안녕하세요, 파리티비 유민 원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월 팔천만 원 이상 찍는 디자이너의 커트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잘한다, 머리를 못한다, 머리를 잘한다의 그런 정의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잘 자른다 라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고객의 니즈 파악을 얼만큼 잘하고 그거에 맞춰서 고객이 얼만큼 만족하느냐에 따라서 커트를 잘한다, 머리를 잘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고객님하고 상담하느냐에 따라서 컴플레인이 걸릴 수도 있고 고객님의 만족도를 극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상담을 해야만이 회원님의 만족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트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그, 이렇게?
네. 음, 약간 레이어드 스타일로.
네.
사진을 가지고 오셨으면 상담하기 가장 편해요. 어떤 느낌을 원하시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사진을 안 가지고 오셨어. 그러면은 회원님하고 상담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회원님한테 제가 사진을 찾아서 회원님 이런 사진의 느낌으로 커트가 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어, 회원님하고 상담할 때 가장 먼저 물어봐야 될 것, 기장 선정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기장은 혹시 어, 어느 정도 자르고 싶어요?
아, 한, 한 이것처럼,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음, 한 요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요 정도 기장으로 잘랐어. 거기다가 층까지 이만큼 냈어. 기장이 이 정도인데도 회원님들이 저한테 얘기하기를 어, 원장님 머리가 단발이 됐어요. 기장이 이 정도인데 단발이 됐다 그래요. 저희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단 고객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겠죠. 고객님 입장에선 이만큼 길었던 머리인데 갑자기 확 짧아지니까 머리가 너무 단발 같고 너무 짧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긴 머리에서 레이어드 층이 날 때는 엄청 짧아지실 거예요. 주의사항을 꼭 말씀드리는 게 좋습니다. 사진과 똑같이 자를지를 이제 정했어요. 그럼 정해서 바로 커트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고객님의 니즈 파악을 정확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나의 감성을 집어 넣어야 돼요. 레이어드 머리의 스타일이에요. 근데 층이 그렇게 많이 난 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머리가 기장이 길기 때문에 위에가 죽어 보일 수밖에 없겠죠. 위에 부분만 볼륨을 살릴 수 있게끔 단발 정도로 잘라 드립니다. 층을 한 요 정도 이만큼 내고 저 사진만큼 내고, 회원님의 얼굴이 자체가 여기가 옆에가 일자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얼굴이 더 드러나 보이거든요. 저 커트를 층을 여기까지 내게 되면 이제 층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흔들리겠죠. 여기 모양은 그대로 일자로 뚝 떨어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중간 있죠.
음, 네.
여기 중간을 한 요 정도 단발로 잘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파마 했는데 제가, 음, 한, 한 달 전?
여기 한 거예요? 어, 언제? 아, 진짜로요?
<laughs>
파마기가 거의 없는데?
아, 망했어요.
어...
자, 회원님이 한 달 전에 파마를 하셨대요. 근데 파마기가 하나도 없어요. 파마기가 왜 없을까요? 커트에 따라서 파마가 나오는 게 달라요. 머리를 너무 무겁게 자르면 파마가 안 나오고요. 머리를 너무 가볍게 자르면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집니다. 커트가 잘 돼 있지 않으면 파마는 절대 이쁘게 나오기가 힘듭니다. 샴푸하고 나왔잖아요. 처음 이 매장에 방문하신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두려움이 되게 크거든요. 그럼 디자이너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를 때도 있어요. 분명히 이렇게 상담해서 샴푸하고 나와서 그대로 잘랐는데 제 머리 왜 이렇게 잘랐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생겨요. 되게 불안해서 이게 왔고 디자이너가 옆에서 얘기하니까 어, 다 맞거냐, 아, 네네네 하고 이제 지나갔어요. 나는 아무 말 없이 계속 잘랐어요. 근데 머리 왜 이렇게 잘랐어요? 라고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우리가 상담했던 내용을 총괄적으로 브리핑을 해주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장 한 요 정도 자르고 아까 사진 보여준 것처럼 층을 한 요 정도. 네, 층 많이 내는 건 싫죠.
네.
얼굴이 옆에가 일자로 쭉 떨어지면 더 드러나 보일 수 있으니까 옆에 여기가 볼륨이 좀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만 딱 따가지고 얘만 단발로 좀 잘라볼게요.
네.
그래서 선을 중간에 끊어줘서 옆에 볼륨감을 좀 살려볼게요. 회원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기장을 더 조금 자른 거거든요. 이따가 결과 나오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이 짧아진 느낌이 들어요. 왜냐? 맨 밑에 기장은 요 정도 자르지만 그 위에 머리들은 어마어마하게 잘려 나가거든요. 위로 갈수록 머리가 더 많이 잘려 나가기 때문에 두상에서 머리가 이렇게 도해도가 나오면 살짝 그라데이션으로 커트를 들어갑니다. 두 번째 단도 똑같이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밑에 머리에 맞춰서 연결을 해주게 되는데 이 부분을 킵해 놓고 자르게 되겠죠. 뒤에 머리를 이제 다 잘랐어요. 앞쪽으로 넘어갈 때 옆면으로 봤을 때 일자로 커팅을 해줍니다.
회원님이 머리를 보는 부분은 정면이 가장 많이 이제 눈으로 보잖아요. 회원님은 반으로 나눠서 앞쪽으로 빼겠죠. 앞쪽에 뺐을 때 이 느낌의 스타일을 보게 되겠죠. 그러면은 레이어드 머리라고 생각하면 층층층층층 떨어지게 되겠죠. 디자이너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경우가 뭐냐면은 뒤에 머리 있죠? 앞쪽으로 뺐을 때의 요 기장이 맨 마지막에 있어야 돼요. 뒤에 머리 기장을 앞쪽으로 뺐을 때 옆에 머리가 뒤에 머리보다 기장이 길어요. 맨 뒤에 머리는 여기 있고 요 구렛나루 있죠? 구렛나루 떨어지는 머리는 여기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이 뭉칠 수밖에 없겠죠. 이 부분이 뭉치면 디자이너 선생님분들은 결국엔 이거를 숱을 많이 쳐서 해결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숱을 많이 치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지저분해지고 머리가 많이 상하게 되겠죠. 파마를 했을 때도 머리가 지저분하지 않게 연출을 하려면 요 뒤에 머리가 가지고 왔을 때 끝나는 부분이 첫 스타트에서부터 층층층층 올라가야 돼요. 뒤에 머리 자르고 옆머리 일자로 자르고 앞쪽으로 빼서 다시 일자로 잘라주잖아요. 고객님한테 고개를 살짝 돌립니다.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 머리를 일직선으로 잘라주면 됩니다. 자, 포워드를 내볼게요. 앞쪽에 머리를 이제 뒤에 머리, 옆머리, 앞쪽에 일자로 다 자르고 앞쪽에 떨어지는 라인을 포워드를 냅니다. 포워드는 아까 사진에 보인 것처럼 층이 요 정도 난 머리였죠. 요 정도 난 머리는 여기서부터 포워드를 앞쪽으로 만들어 줍니다. 여기서부터 버티컬로 섹션을 떠가지고 위에와 밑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어떡해요?
어?
직업이 묶는 거면 어떡해요?
아, 지금 묶는 거예요?
네.
아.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웨이트 커트는 이제 끝납니다. 자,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짧아졌죠. 위에가 많이 잘려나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아지게 느껴져요. 그래서 회원님한테 꼭 머리가 많이 짧아진다라는 걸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많이 죽고 옆에가 숱이 있기 때문에 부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머리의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는 위에 머리가 기장이 길면 길수록 더 많이 죽겠죠. 근데 그렇다고 위에 머리를 짧게 잘라버리면 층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회원님이 지저분해진 머리를 싫다고 하셨고 사진도 층이 그렇게 많이 났지 않은 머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층을 많이 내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맨 위에 머리만 따로 단발로 잘라줍니다. 머리 스타일 다 괜찮은데 요 위에가 좀 죽어 보이니까 요 위에 머리만 여기만 단발로 잘라서 위에를 좀 볼륨감 좀 살려볼게요. 위가 많이 죽으니까. 파마를 못해서 안 나온 거지 머리 잘하면 잘 나와요.
아,
파마를 잘한다 그래서 파마가 나오, 잘 나오는 게 아니고 네. 커트가 잘 돼 있어야 파마가 잘 나와요.
음,
이제 커트가 이제 뭐 질감 처리나 이렇게 약간 무게감 있잖아요.
네.
예, 이거를 무겁게 해놓거나 너무 가볍게 해놓거나 이러면은 너무 무거우면은 파마가 안 나오고 이제 너무 가벼우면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지고 예, 이렇거든요.
음, 네.
그래서 커트에 따라서 스타일이 많이 바뀌는 거라서 위에가 아까 엄청 죽는 느낌이었잖아요.
네.
근데 조금 그게 덜하잖아요.
음, 네.
얘네들이 그걸 이제 살려주고, 원래 앞머리가 파마기가 조금만 더 있었으면 훨씬 더 괜찮았을 텐데 앞머리가 생머리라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머리를 조금 더 자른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조금이라도 덜 위에가 죽어 보이게끔. 그래서 집에서 손질할 때는 밑에는 드라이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앞머리는 그루프 같은 거 딱 말아줘가지고 예, 이렇게 라운딩 같은 거 딱 만들어주면 위에가 죽는 게 훨씬 덜할 거예요. 자, 어떠신가요? 훨씬 더 옆에 부분이 그 일자로 떨어지고 이렇게 머리가 떨어지는 이 느낌이 얼굴을 부각돼 보였는데 지금은 좀 더 약간 계란형에 가까운 느낌으로 머리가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회원님이 이야기한 부분에서 회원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디자인을 넣어주시면 훨씬 더 회원님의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질감 처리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하니까 네, 완전히 다 말려주세요.
네.
제가 긴장하면 긴장한 상태에서 이제 샴푸하면서 긴장이 풀리면서 머리가 빠진다 그러잖아요.
네.
이 긴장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지금처럼 두피 긁어서 이렇게 네, 많이 빗어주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음,
특히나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 빗는 게 엄청 크거든요.
네.
왜냐하면 큐티클 자체가 다른 사람 모발보다 훨씬 더 좋아요. 겹겹이도 되게 많이 쌓여있고. 그래서 이렇게 빗으면 윤기가 엄청나요.
음,
네, 원래 다른 사람 머리 이렇게 안 되거든요.
음, 어, 네.
네, 그래서 본인의 장점이니까 머리를 많이 빗어. 자, 마지막으로 손질법만 회원님한테 알려드리면 이제 커트는 끝이 나겠죠. 제가 위에 머리만 단발로 잘랐잖아요. 그럼 이 부분을 회원님이 그룹으로 똘똘똘똘 말아서 열도 주고 스프레이도 뿌리게 되면 볼륨감이 이렇게 나오겠죠. 머리를 잘한다, 커트를 잘한다의 기준은 고객의 만족도를 얼만큼 내가 만들어낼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커트를 잘하는지 못하는지의 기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 파리티비 유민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